10월교육청 나형 18번 문제 좀 특이해서 해설을 하고 갈게요. 자, 저거 해설할 건데 일단은 여러분들 그 PQ는 N 이하의 자연수 좌표를 크기 순으로 전부 다 찍어 보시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AN은 어떤 집합이 되냐면, 아마 n이 3이면은 여기서 이제 찍을 수 있는 애가 자 1,3, 그다음에 뭐 2,3 여기 그다음에 얼마, 문제 잘 쓰여져 있으니까 저기 1,3, 1,2까지 해서 총 3개 자 크기 순서대로 3 이하에 쓸 수 있는 애들 전부 다 선택하시면 AN의 집합의 원소가 될 거고, 자 이거 그냥 좀 빨리 세면은 이제 n이 3일 때는 1, 2, 3 이하에서 자 원소 몇 개를 자 3 combination 2로 두 개를 골라서 순서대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와 같으니 이 원소의 개수가 3 combination 2다라고 이해할 수 있으면 조금 좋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평균은 이제 얘네 셋을 y좌표만 더해서 평균을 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문제 이해하면 저렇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우리가 평균의 정의를 좀 알아야 되는데, 평균의 정의가 뭐냐면, 평균의 정의가 전체 자료를 총합한 다음에 전체 총 개수로 나눠주잖아요. 그래서 전체 총합을 구하고 개수로 나눠준다. 이렇게 풀 수가 있는데, 저거 이제 정의에 근거해서 한번 문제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그러면 네, 이제 n이 k인 경우에, 자, n이 k인 경우에 내가 1, 2, 3, 4 쭉 가서 k까지 숫자 중에서 두 개의 숫자를 골라서, 자, 두 개의 숫자를 딱딱딱 골라서 크기 순서대로 쭉 나열을 하시면은 뭐 1,2도 있고 뭐 1,3도 있고 맨 마지막에 요거 k-1, k까지 있어요. 자, 이만큼 순서쌍이 쭉 있을 거고, 자, 이게 이제 AK가 되거든요. 근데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냐고 물어보면 K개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를 뽑아주는 방법의 수잖아. 뽑고 나서 순서대로 붙여줬으니까 뽑아주는 방법이 K combination 2가지다. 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이 안에 원소가 저만큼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 저거 이해 가십니까? 됐죠? 자, 그래서 내가 여기 있는 애들을 전부 y좌표들을 전부 싸그리 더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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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전부 다 싸그리 싹 더하고 싸그리 싹 더하고 싸그리 총합을 전부 다 싹 구하고 내가 이제 K combination 몇으로 2로 개수로 나눴을 때 그 값이, 그 평균의 값이 AK가 될 거고 그 값이 몇이라고 나와져 있냐면 3분의 2K 플러스 2라고 제시가 되어져 있는 겁니다. 저거 이해 가셨습니까? 자, 그럼 쟤를 이용해서 자, 우리가 AK 플러스 1이라는 애도 좀 해보셔야 되는데, 자, 여기에 이제 원소들은 자, 1부터 이제 어디까지? 1부터. 자, 1부터 여기 k 플러스 1이 하나 더 들어갈 거니까 여기서 이제 두 개를 또 탁 뽑아서 다 집어넣는 방법의 수고, 자, 여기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개수가 들어갈 거지만 총 들어가는 개수는 우리는 몇 개라고 볼 수 있냐면 k 플러스 1 combination 2개라고 봐줄 수가 있어. 그쵸? 자, 그럼 여기에 있는 막 순서쌍들의 y좌표들만 또 전부 다 합해서 평균을 낼 건데, 우리가 수학적 귀납법은 K일 때의 식을 좀 이용해 먹어야 되니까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일단 똑같은 거는 얘를 이용해서 세주고, 여기랑 똑같은 만큼은 세주고 추가로 생기는 애들이 있을 거야. 그 추가로 생기는 애들이 뭐냐면 k 플러스 1 들어가는 애가 추가로 생길 거니까 여기 1, k 플러스 1도 추가로 들어가고 2, k 플러스 1도 추가로 들어가고 쭉 해서 맨 마지막에 k, k 플러스 1까지 추가로 들어갈 테니까, 자, 여기 있는 개수 따로 여기 있는 개수 따로 합해서 문제를 풀겠다라는 얘기지. 그럼 여기서 y좌표의 평균을 구하면, 봐봐. 평균을 구하면 여기 나오는 빨간색 애들, 여기 나오는 빨간색 애들의 평균을 내면은 그거는 여기 있는 애들의 평균과 같으니까 그것이 이제 3분의 2 k 플러스 2인데, 잘 보세요. 우리 평균을 구하려면, 자, 여기 전체 평균을 구하려면 <coughs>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냐면 전체의 총합을 뭘로 나눠야 돼? 전체 개수로 나눠야 돼. 전체 개수로 나눠야 돼. 그럼 전체 개수는 몇 개냐면 여기 총 전체 개수는 k 플러스 1 combination 2개야. k 플러스 1 combination 2개고 전체 총합을 구해야 되는데, 여기 빨간색 애들의 총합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여기 빨간색 애들의 총합과 같고 그 총합은 이거에다가 이거를 곱하면 구할 수 있어. 왜? 이걸 이걸로 나눠서 얘니까 반대로 이렇게 쭉 곱하면 얘가 나올 거잖아. 그죠? 그러면 얘는 k 플러스 2 곱하기 k 플러스, 아니 뭐야? K combination 2 곱하기 3분의 2K 플러스 2 이걸 이용해서, 자, 여기 빨간색 애들의 총합은 다 구했고 새로 나오는 애들의 총합은 K 플러스 1만 계속 나오면서 K 플러스 1만 몇 개가 나와? K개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이것만 계산하시면 끝났고, 자, 이게 첫 번째 박스의 가번에 들어갈 내용, 이게 두 번째 박스 나번에 들어갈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 계산한 결과가 그 밑에 줄 K 플러스 1을 대입했을 때 점화식처럼 나온다라는 얘기니까 한번 이해를 해하도록 해보세요. 수학적 귀납법의 내용도 있고 평균에 대한 내용도 잘 들어가 있으니까 좀 식이 좀 더럽더라도 설명 들으시고 다시 한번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